석막리꽃농장입니다. 오늘은 4월 11일 우리 체험농장에 오랜만에 코로나 사태 이후에 처음으로 현장으로 멀리 보은에 있는 보은농고 친구들이 현장 실무 체험을 왔습니다. 오늘은 플로리스트 직업군 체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는데요. 3일씩 해가지고 두 팀이 2주간 저희 농장에 방문을 해서 치유농업사라는 직업군과 플로리스트라는 직업군, 육종가, 다양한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는데요. 오늘은 플로리스트 직업군 알아보기 체험에서 보존화 처리를 한 preserved 안개꽃을 이용한 나만의 개성 있는 액자 만들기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름대로 초안을 그리고 있어요. 일단 완성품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안개꽃을 한 단을 구입을 해서 preserved 용액을 흡수시켜 가지고 학생들이 3일 동안 저희 농장에 현장 실무를 하러 오기 때문에 꽃이 물들어서 변화되는 모습을 직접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이 꽃은 지금 2년 전에 물들어 놓은 건데, 이렇게 만져보면 이 그냥 물들인 것은 바삭바삭 부서지는 느낌이 나는데 얘는 진짜 생화처럼 느낌이 나요. 2년 됐는데도 불구하고 보존화 처리하는 그런 거죠. 염색만 들인 것은 꽃이 부서지거든요. preserved 용액으로 이렇게 물을 올린 거는 시간이 지나도 촉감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이걸로 갖다가 리스 액자 장식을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제주도 가서 샀어요.
얘는 뭐야 캐릭터가?
귤이에요.
귤이야? 아, 지금 예, 귀여워.
귀엽지 않아요?
캔버스지에다가 그리기 전에 먼저 A4 용지다가 초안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 이게 뭐야 이거?
똥이요.
똥?
네.
돈 벌으려고 하는 거야? 응? 똥광인데 똥광?
아, 그래요?
<laughs> 이따 어떤 그림으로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어떤 초안이야? 무슨, 야, 응?
이제 다 제 머릿속에서 나온 겁니다.
아, 머릿속에 나온 거야?
석막리꽃농장 구독과 좋아요.
그린 거야? 간접 광고를 해주는 거야? 나중에 캔버스지다가 만들면 이쁘겠다.
앞단 거다, 앞단 거.
감사합니다.
야, 우리 친구 너무 멋있다. 이건 뭐야, 장미야?
너무 멋있죠? 네, 장미인데 이렇게 약간 입체 느낌으로, 죄송해요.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약간 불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해볼
올라프 아파 보여.
나중에 캔버스에다가 진짜 장식을 하면 진짜 이쁘겠다.
겁니다.
한번 이따 보겠습니다.
네.
같대.
얘는 무슨 캐릭터야?
올라프요.
올라프?
겨울왕국에 나오는
네.
겨울왕국에 나오는
눈사람이에요.
네.
올라프.
네.
좋았어. 한번 이따가 연습하고 완제품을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보자.
네.
나도 올라프.
보이는데?
예, 연습했던 거를 이제 직접 캔버스에다가 이제 옮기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건 보이네. 아, 밑에 보고 그리려고?
네.
생각을 실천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씨, 다시 그려야 될 것 같아.
야, 우리 아이디어 썼다. 야, 조명 핸드폰 켜는 거야 거기다?
패드.
아, 패드 불빛을 보고 그리는구나 또. 야, 머리 썼다, 머리 썼어.
네, 저희 핸드폰 아니에요.
좋아, 좋아.
귀여워.
참신하다. 응? 해보니까 뭐 다양한 방법이 나오는 것 같아. 그지?
불가사리라니.
야, 오렌지를 너무 먹고 싶어서 오렌지를 너무 크게 그린 거 아니야? 야자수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아, 재밌어, 재밌어, 괜찮아. 응? 그럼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성 만점으로 잘들 만들었습니다. 나름대로 아이디어인데 이거 독특합니다. 아이들이 오늘 만들고 간 작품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플로리스트 직업 체험 겸 또 우리 치유농업사로서 활동을 어떻게 하는가 이런 것을 몇 가지 접목해서 아이들이 실습을 해서 만든 겁니다. 치즈 무슨 캐릭터라 했는데 잘 모르겠네요. 아주 섬세하게 잘 그렸어요. 이 친구가 굉장히 정밀하게 잘 그리더라고요. 장미꽃인데 이것도 여기 오렌지를 많이 먹고 싶었나, 오렌지를 굉장히 크게 그렸네요. 오렌지인지 귤인지. 재밌습니다. 선글라스도 끼고. 이건 똥이랍니다. 똥. 무슨 생각으로 했을까요? 너무 아이들 생각은 진짜 알 수가 없어요. 굉장히 <laughs> 참신하고 재밌어요. 이거는 자연 풍경을 속에다 넣었어요. 당근을 큼직하게 그리고 토끼를 그렸네요. 예. 이건 눈동자 하나를 딱 그렸는데 의미심장하게 아무튼 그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보은농고 친구들이 오늘 와서 현장 실무 체험을 치유농업사 또 플로리스트 직업 체험을 하고 갔습니다. 내일 모레 3일 연장 오고요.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친구들 또 번갈아 가면서 와서 저희 농장을 둘러보고 내일은 이제 삽목 또 제라늄 교배 육종 다양한 직업군 체험을 저희 농장에서 2주에 걸쳐서 하겠습니다. 시간이 되면 아이들이랑 같이 활동하는 부분들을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지금 아까 염색화 프리저브드 용액 흡수하는 거 실험하려고 애들 지켜보려고 한 건데 벌써 이렇게 초록색 물이 드는 것이 보입니다. 아마 내일 와보면 아마 색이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지금 프리저브드 용액이 많았으면은 다양한 색상을 해보면 좋은데 지금 초록색 용액밖에 안 남아가지고 초록색을 가지고 실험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색이 벌써 들었어요. 이게 보여요.
그래서 preserved 용액은 3일 이상, 3일에서 4일 정도 용액을 흡수해야 되고, 만약에 색깔을 내가 연하게 하고 싶다, 그럼 하루 정도를 용액을 흡수하고 무색이라고 있어요. 무색, 색깔이 없는 거, 무색을 흡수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4일 정도 preserved 용액을 흡수를 해야 보존 처리가 잘 돼서 오래도록 가겠습니다. 아무튼 아이들과 함께 오늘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